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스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이제 우리나라 증시 올 한 해도 오늘 제외하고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 오늘 또 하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하락했는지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 2.2% 하락, 코스닥은 1.6% 하락으로 하락폭이 꽤나 컸습니다. 배당락 생각하면 한 1% 정도 빠졌겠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 외적으로도 한 1% 빠져서 코스피는 결국 2%나 하락을 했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결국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2280까지 어느 순간 2300을 깨지는 걸 체크할 수 있고, 이제부터는 좀 걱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점이 낮아지면서 고점이 낮아지는 과거의 그 우리를 좀 공포스럽게 만들었던 그 지점까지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또 들긴 하죠. 지금으로서 우리가 이제 당장 내일부터 더 떨어질지 아니면 또 올라갈지 그걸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이왕이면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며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열심히 매도했던 개인, 오늘은 또 열심히 매수합니다. 어제 대주주 요건 때문에 열심히 매도했던 거 다시 또 사야겠죠. 오늘 1조 원이나 매수하고 외국인은 3천억 매도, 기관은 8,200억 매도합니다. 아마도 앞으로 한 3, 4일 동안은 개인의 매수가 계속 나올 걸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연기금 무엇을 사는가? LG화학, 호텔신라, 한국전력, 아모레퍼시픽, 신세계를 매수합니다. LG화학과 한국전력을 제외하면 전부 다 중국 관련주라고 볼 수 있겠죠. 지속적으로 여기에 돈이 들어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흐름을 무시하지 말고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 한번 꼭 공부를 해보시기 바래요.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당락 말고 주가가 하락한 이유가 뭔가? 바로 테슬라 때문에 그렇습니다. 테슬라가 무려 11%나 급락하고, 그리고 그 이유는 상하이에서 공장이 멈췄다고 해요. 그만큼 전기차 수요가 많이 줄었고, 그리고 이제는 생산에서 냅둘 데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산 조정을 한다는 걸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이라는 거겠죠. 그리고 환율은 계속 슬금슬금 하락해 1268원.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혼조세를 나타냈네요. 며칠 동안 쉬다가 돌아온 항생은 1% 상승했지만 니케이는 0.4% 하락, 상해는 0.3% 하락합니다. 어제 하락 마감한 미국, 오늘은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4천억대 매도가 나타났습니다. 걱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증시가 하락하고 있는데 차트가 깨지는 걸 우리가 방금 봤죠. 추가 하락 가능성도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옵션도 조금 안 좋습니다. 콜옵션은 보합권, 풋옵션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쇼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L&F, 포스코케미칼, LG엔솔, 기아, 우리금융지주, 셀트리온헬스케어, 에코프로비엠, 코스타 레버리지, 삼성 SDI, SK하이닉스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은 고버스, KTNG, 네이버, 한국전력, 호텔신라, 두산에너빌리티, 카카오, LG엔솔, NC소프트, 크래프톤, 신세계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은 한국전력, 현대두산인프라코어, 호텔신라, 현대건설기계, 현대상, 신세계, 하나투어를 매수합니다. 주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증시 마지막 날, 그리고 금요일은 국내 증시가 휴장입니다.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배당락, 드론, 원자력. 자, 배당락을 전부 다 두드려 맞았습니다. 이렇게 배당락을 맞는 애들은 전부 다 고배당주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와중에 배당보다 많이 빠지는 친구들도 있고, 그 반면 배당 주는 것만큼 주가가 빠지고 시작했지만 다시 또 매수세가 몰려서 주가가 오르고 마감한 그런 기업들도 있었습니다. 모두투어리츠 18% 급락, LX인터내셔널 13% 급락. 이 두 개 전부 다 고배당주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 정도나 배당을 줄지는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배당보다 더 큰 매도세가 나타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양생명 12% 급락, 금호건설 11% 하락, 기업은행 10% 하락, 우리금융지주 9% 하락. 그 전부터는 슬금슬금 배당 기대감 때문에 오르다가 마지막에 쭉 반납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기대하고 찬바람 불면은 배당이라는 이야기가 나온다는 소리겠죠. 예를 들어 11월 초에 사서 어제만 팔았더라도 10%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면 조금 특이한 게 있었습니다. 바로 카카오뱅크. 요 친구는 배당을 주지도 않는데 오늘 3%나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드론 관련주 연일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조금 심각하죠. 만약에 그 드론 안에 다른 미사일이나 그런 건 못 들어가겠지만 생화학 무기 그런 것들이 들어있었다면은 야, 이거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진짜 끔찍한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 관심이 현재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 상한가 도착, 베셀 18% 상승, 코콤 상한가 도착, 퍼스텍 1% 상승. 원자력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산업부 전력수급 기본계획 제출 플러스 원전 정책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DTNC 9% 상승, BHI 8% 상승, 두산에너빌리티 5% 상승, 한국전력 4% 상승합니다. 참고로 한국전력은 내년 1분기에 전기요금을 인상한다, 이러한 소식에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이것 좀 중요합니다. 2차전지 오늘 크게 급락합니다. 테슬라 급락에 따른 여파라고 볼 수 있고, 중요한 거는 이게 끝이 아닐 확률이 꽤나 높다는 거겠죠. 천보 10% 급락, LNF 7% 하락. 그리고 2차전지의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삼성 SDI와 LG엔솔의 차트를 보시면은 딱 보시다시피 이제 상승 추세를 끝나고 하락으로 전환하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딱 121선을 뚫고 내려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우리가 거의 1년 반 전에 삼성전자의 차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러한 흐름대로 100% 갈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알 수가 없겠지만, 하지만 떨어지는 칼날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최근 들어 하락하면서 야, 이 정도면 싸다, 적정한 가치다 라는 판단이 들어도 그래도 조금 더 참고 혹시나 매수를 하더라도 분할 매수, 철저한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게 어떻겠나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가 돌아오려면 결국 요 녀석이 좀 제자리를 찾아야겠죠. 테슬라 어제만 무려 11% 급락했고 곧 100달러가 깨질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일단 100달러를 지지를 해주는지 그리고 바닥권을 다지는지 그거를 확인하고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주도 그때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중국 reopening 관련주 계속 좋습니다. 기름분들 충분히 공부하고 계시죠? 중국 방역 완화에 따른 기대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참 좋은 여행 6% 상승, 롯데관광개발 5% 상승, 신세계 5% 상승, 글로벌 텍스프리 5% 상승, 에어부산 8.9% 상승, 제주항공 4% 상승, 그 무거운 LG생건도 오늘 또 2% 상승합니다. 참고로 LG생건에서는 새해부터 생필품 가격 최대 18% 인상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내고 있는 친구들인데 바로 요 친구들입니다. 카지노 관련주죠. 중국인들이 돈 싸들고 오면은 당연히 그 수혜 받을 수 있습니다. GKL 2% 상승, 파라다이스 2% 상승, 둘 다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중국 관련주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친구들인 건설기계 관련주, 중국 부동산 경기, 인프라 투자에 관련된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다시 올라가는 모습 나타냅니다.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5.8% 상승, 현대건설기계 4% 상승. 임플란트도 우리가 계속 관심있게 봐야 됩니다. 나이벡 6% 상승, 덴티스 5% 상승. 가면 갈수록 인구 노령화가 많아지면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러한 임플란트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기약 관련주는 계속 좋습니다. 중국 감기약 대란 영향에 경보제약 12% 상승, 국제약품 4% 상승. 보험 관련주인 리파인 오늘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요즘 집 사는 사람들이 많이 줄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집에서 살긴 살아야 되니까 전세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좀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 보증 보험을 가입하는 사람들이 역대 최다로 늘어났다는 소식에 오늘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일동제약이 오늘 거의 한가 근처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조코바라는 약이 국내 긴급 사용 승인이 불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